한국이 작은 나라라서 그래. 찔리지? 포기해라. 이제. 미국의 한 대학교 학생 식당, 한국의 유학생들을 향해 다른 나라 학생들이 소리치고 있습니다. 식당 안 분위기는 험악해지고 한국인 유학생들은 화를 참고 있는데요. 그때 한 학생이 이 광경을 바라보며 박수를 치기 시작합니다. 도대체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 것일까요? 오늘의 이야기 시작합니다. 아 참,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가을을 빨리 오게 만듭니다. 놀러가기 좋은 날씨가 빨리 다가올 수 있도록 시원하게 한번 쏴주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에밀리예요. 미국 동부의 그리니치라는 마을에서 태어난 저는 어릴 적부터 새로운 걸 배우고 탐구하는 걸 정말 좋아했어요. 특히 다른 나라들의 문화나 국제 문제에 대해 배우는 걸 좋아했는데 이건 아마도 아버지의 영향이 컸던 것 같아요. 아버지는 대학에서 정치학을 가르치셨는데 아버지 서재에서 세계지도랑 역사책을 어릴 때부터 보던 저로서는 넓은 세상에 대한 경이로움에 더욱 빠져들었던 것 같아요. 아버지의 책장은 항상 흥미로운 이야기들로 가득 차 있었고 아버지의 서재는 저와 아버지를 연결시켜주는 놀이터였죠. 유년 시절에도 각 나라의 지도로 퍼즐 맞추기를 하기도 하고 나라의 수도를 외우는 카드게임도 아버지와 함께하며 전 세계 여러 나라에 대한 관심도 높아져 갔어요. 지구본을 제 방에 두고 심심하면 지구본을 빙글빙글 돌리며 시간을 보냈고요. 수많은 문명이 하나의 행성인 지구의 터전을 잡고 자신들의 역사를 가지고 살아가는 것 자체가 놀라웠죠. 대학에 들어와서는 국제관계학을 전공하게 됐어요. 여러 나라의 역사와 정치 상황을 깊이 있게 공부하면서 제 관심도 점점 더 넓어졌죠. 그러던 어느 날 한국과 관련된 주제로 강의실과 학교가 발칵 뒤집힌 사건이 있었어요. 그 사건을 통해 한국에 대해 더 많이 알고 싶어졌죠. 각종 포털 사이트를 검색하다 보니 유튜브에 들어와 한국의 감동을 전하는 이 채널에 사연을 보내게 되었어요. 번역이 완벽하지 않을 수 있지만 한국인들도 이 내용에 대해 깊은 이성적 관심을 가졌으면 해서요. 몇 주 전 강의실에서 교수님이 강의를 시작하셨어요. 오늘의 주제는 영토의 고유 주권에 대한 것입니다. 전 세계적으로 많은 나라들이 영토 문제로 갈등을 겪고 있죠. 그 중에서도 특히 동북아시아에서 벌어지고 있는 몇 가지 중요한 사례를 살펴보겠습니다. 교수님은 먼저 한국과 일본 간의 독도, 일본에서는 다케시마라고 부르는 섬에 대한 영유권 문제를 언급하셨어요. 이 문제는 양국 간의 역사적 갈등과 깊이 연관되어 있어요. 그리고 교수님은 동해와 일본해라는 명칭 논란도 함께 설명해 주셨어요. 한국에서는 그 지역을 동해라고 부르고 일본에서는 일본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이 명칭 논란은 단순한 이름의 차이를 넘어서 국제적인 영향력까지 미치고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 교수님은 중국과 인접한 섬나라들 간의 영유권 갈등에 대해 말씀하셨어요. 중국과 필리핀, 베트남을 비롯한 여러 동남아시아 국가들은 남중국해에서 영유권 분쟁을 벌이고 있습니다. 이 지역은 전략적으로 매우 중요한 곳이라서 관련된 국가들이 자주 충돌을 빚고 있죠. 중국은 남중국해 대부분의 해역에 대한 영유권을 주장하고 있지만 주변 국가들은 이를 강력히 반발하고 있습니다. 교수님은 또 일본과 중국 사이의 센카쿠 열도, 중국에서는 디아오이다오라고 부르는 섬에 대한 갈등도 언급하셨어요. 이 섬들은 작은 크기에도 불구하고 일본과 중국 사이에 큰 외교적 갈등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일본은 이 섬들을 자국의 영토로 주장하고 있고 중국은 이를 인정하지 않으며 강하게 반발하고 있습니다. 교수님은 유럽의 사례도 잊지 않으셨어요. 유럽에서도 영토 갈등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간의 크림반도 문제는 아직도 해결되지 않고 있습니다. 이 지역은 러시아가 이천십사 년에 병합하면서 국제적인 논란의 중심에 섰죠. 그리고 교수님은 남미까지 언급하셨어요. 남미에서는 아르헨티나와 영국 간의 포클랜드 제도 분쟁이 있습니다. 이 섬들은 영국이 현재 통치하고 있지만 아르헨티나는 여전히 이 섬들에 대한 영유권을 주장하고 있습니다. 이 모든 이야기를 들으면서 제 머릿속이 복잡해졌어요. 미국에서 자란 저는 영토 문제나 해양 명칭에 대해 깊이 생각해 본 적이 없었거든요. 그냥 어딘가 먼 나라 이야기처럼 느껴졌는데 교수님이 이 주제를 설명하시자마자 묘하게 이 문제가 저를 끌어당겼어요. 국제 문제에 대해 더 깊이 배우고 싶다는 생각이 강하게 들었죠. 그리고 교수님은 강의를 마치며 말씀하셨어요. 오늘 다룬 영유권에 대한 토론을 진행하려고 합니다. 지금 이 자리에 제가 언급한 수많은 나라의 학생들이 강의를 듣고 있으니 자신의 나라를 대표해서 자료조사를 하고 다음 수업 시간에 열띤 토론의 장을 한번 만들어 봅시다. 나라를 대표해서 강단에서 토론을 펼칠 학생들은 제가 직접 선별하여 미리 연락을 드리겠습니다. 토론에 직접 참여를 하지 않는 학생들은 이 모든 영유권 분쟁에 자신의 생각을 정리한 레포트를 작성해서 제출하세요. 기한은 이번 주 주말까지입니다. 그렇게 강의가 끝났고 저는 토론에 참가하는 인원으로 선정되지 않았습니다. 각 나라의 분쟁에 미국이 관여하고 있는 영토는 없기 때문이었죠. 아, 참고로 제가 다니는 학교에는 각 나라의 우수한 학생들이 유학을 많이 오는 대학입니다. 실명은 거론하지 않아주셨으면 합니다. 저는 레포트를 제출하기 위해 강의가 끝나자마자 집에 돌아와 노트북을 켜고 본격적으로 자료 조사를 시작했어요. 독도, 다케시마, 동해, 일본해, 남중국해, 센카쿠 열도. 처음에는 이 모든 게 생소하게 느껴졌어요. 하지만 조사를 하다 보니 이 문제가 얼마나 깊이 뿌리 박혀 있는지, 그리고 그만큼 복잡하고 민감한 문제인지 깨닫게 됐어요. 세계 곳곳에서 벌어지는 영토 분쟁들이 단순한 지리적 문제를 넘어서 정치적, 경제적, 역사적 갈등과 깊이 얽혀 있음을 알게 되었죠. 복잡한 머리를 식히기 위해 침대에 드러누워 잠시 쉬던 중 제 눈앞에 지구본이 보였어요. 저는 지구본을 돌려서 동해와 일본의 다케시마와 독도라는 명칭을 찾아보기 시작했죠. 제 지구본에는 Japan Sea라는 명칭이 적혀 있었고 다케시마 혹은 독도라는 명칭의 섬을 찾아봤을 때 섬의 크기가 작아서인지 아무런 표시가 되어 있지 않았어요. 문득 아버지의 서재에 있는 지구본은 어떨까 궁금했어요. 그래서 아버지의 서재에 들어가 지구본을 돌려봤죠. 그런데 놀라운 일이 제 눈앞에 벌어졌어요. 아버지의 서재에 위치한 지구본에는 East Sea, 동해라는 명칭이 적혀 있었고 지구본의 크기가 제 것보다 커서 그런지 독도라는 명칭으로 작은 점만한 섬이 위치해 있었죠. 저는 아버지의 서재에 위치한 세계지도로 발걸음을 옮겼어요. 방의 한 면을 가득 채운 세계지도에도 동해라는 명칭과 함께 독도라는 이름이 새겨져 있었죠. 저는 혼란스러웠어요. 지구본에서도 각기 다른 명칭으로 표기를 하는 이 사태에 대해서 어느 나라의 발언이 옳을까에 대한 혼란이 온 것이죠. 저는 머릿속이 복잡해졌어요. 다시 방으로 돌아온 저는 레포트의 구성을 어떻게 해야 할지 고민이 되었어요. 어느 한 나라로 치중하지 않고 중립적인 태도를 보여야 하는 것이 맞는 것인지, 조금 더 명확한 사실을 기반으로 한쪽으로 치우쳐지는 것이 맞는 것인지에 대한 고민을 했죠. 저는 그러다 결국 아버지의 서재를 바탕으로 한국 쪽으로 힘을 주는 형식의 레포트를 작성하고 다가올 토론에서의 방향성에도 한국 편을 들어보기로 했어요. 요즘 한국 문화가 유행이고 한국에 대한 인식이 좋은 것도 일부 반영되기도 했죠. 토론의 날이 다가올수록 점점 더 긴장이 되었어요. 다른 학생들이 이 문제에 대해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을지 정말 궁금했어요. 특히 한국과 일본 학생들 사이에서 벌어질 토론이 어떻게 전개될지 기대되기도 하고 한편으론 조금 두렵기도 했죠. 드디어 토론의 날이 다가왔고 강의실에 들어서자마자 느껴지는 긴장감은 평소와는 달랐어요. 교수님이 오늘의 주제를 설명하면서 토론이 시작됐어요. 첫 번째 주제는 중국과 인접한 섬나라들 사이에서 벌어지는 남중국해 영유권 분쟁이었어요. 중국 학생들이 먼저 발언을 시작했어요. 남중국해는 중국의 역사적인 영토입니다. 중국은 수천 년 전부터 이 지역을 통제해왔으며 천구백사십칠 년에 발표된 남해구단서는 이 지역이 중국의 영해임을 명확히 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남중국해에 대한 중국의 역사적 주권을 강조하면서 이 지역에 있는 섬들과 암초들이 모두 중국의 영토라고 주장했어요. 또한 중국은 남중국해를 통해 이루어지는 주요 해상 무역로의 보호와 자원 개발을 위한 주권을 확립해야 한다고 했죠. 하지만 필리핀과 베트남 학생들은 곧바로 반박했어요. 중국의 주장은 국제법에 위배됩니다. 이천십육 년 국제상설중재재판소에서 필리핀의 손을 들어준 판결이 있었습니다. 이 판결에 따르면 중국의 구단선 주장은 법적 근거가 없으며 남중국해의 섬들은 필리핀과 베트남의 영해에 속합니다. 필리핀 학생이 말했어요. 베트남 학생도 이어서 중국은 남중국해에서 자국의 영유권을 주장하며 인공섬을 건설하고 군사기지를 설치하고 있습니다. 이는 국제사회의 평화와 안정을 위협하는 행위입니다. 라고 지적했어요. 중국 학생들은 필리핀과 베트남의 주장을 인정할 수 없다고 하며 강하게 반박했어요. 남중국해는 중국의 안보와 경제 발전에 필수적입니다. 중국은 이 지역을 지키기 위해 모든 수단을 사용할 것입니다. 이렇게 양측의 주장이 팽팽히 맞서면서 토론의 열기가 높아졌어요. 특히 중국의 인공섬 건설과 그에 따른 군사적 긴장에 대한 논쟁이 깊어졌죠. 교수님은 가끔 중재하며 각국의 입장을 정리했지만 학생들의 논쟁은 과열되어 쉽게 끝나지 않았어요. 결국 교수님이 토론을 종료시키고 다음 주제로 넘어가자고 하셨습니다. 다음으로 논의된 주제는 일본과 중국 사이의 센카쿠 열도, 중국에서는 디아오위다오라고 부르는 섬에 대한 영유권 분쟁이었어요. 이번에는 일본 학생들이 먼저 발언을 시작했어요. 센카쿠 열도는 천팔백구십오 년 시모노세키 조약 이후로 일본의 영토입니다. 일본 정부는 이 섬들을 공식적으로 편입하고 이후로도 계속해서 실효 지배를 해왔습니다. 그들은 일본이 이 섬들을 실효적으로 관리해왔다는 점을 강조하며 일본의 영유권이 확고하다는 주장을 펼쳤어요. 이에 대해 중국 학생들이 강하게 반박했어요. 디아오위다오는 중국의 고유 영토입니다. 이 섬들은 명나라 시기부터 중국의 해상 방어선에 포함되어 있었으며 십구 세기 후반에 일본이 이 지역을 불법적으로 점령한 것입니다. 중국은 디아오위다오의 영유권을 되찾아야 하며 일본의 불법 점거를 인정할 수 없습니다. 그들은 중국의 역사적 기록을 바탕으로 이 섬들이 원래 중국의 영토였다는 점을 강조했어요. 토론이 진행될수록 양측의 의견은 더 격해졌어요. 일본 학생들은 일본이 이 섬들을 국제법에 따라 합법적으로 통치해왔다고 주장했고, 중국 학생들은 이 섬들이 일본 제국주의 시절에 불법적으로 점령된 것이라고 맞섰죠. 특히 최근 중국과 일본 해군 간의 충돌 사례와 일본 정부가 이 섬들을 보호하기 위해 추진하고 있는 군사력 증강에 대한 논의가 이어지면서 강의실의 분위기는 한층 더 뜨거워졌어요. 이 모든 논쟁을 지켜보면서 저는 국제 관계에서의 영유권 분쟁이 얼마나 복잡하고 또 얼마나 깊은 감정을 동반하는 문제인지 실감하게 됐어요. 학생들이 내놓는 각자의 논리와 주장들은 모두 강력했고 이 문제가 단순히 지리적 경계의 문제가 아니라 역사적, 문화적, 정치적 의미가 깊게 얽혀 있음을 보여줬어요. 토론을 마치고 교수님이 한 말씀 하셨어요. 실효지배라는 단어를 잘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넘어가죠. 그리고 마침내 가장 뜨거운 이슈인 독도 문제로 토론이 이어졌어요. 한국과 일본 학생들 사이에서 오랜 시간 동안 준비해온 주장을 펼칠 시간이 다가왔죠. 이 토론의 대표로 한국 측에서는 김하준과 박민지라는 친구들이 준비했고, 일본 측에서는 타카하시 케니치와 사토 나오미라는 친구가 나왔어요. 그들의 표정은 결의에 차 있었고, 심지어 일본 친구들은 자켓에 일본 국기를 왼쪽 가슴에 붙이고 강단으로 향했죠. 그 모습을 보던 학생들은 일본 친구들을 보며 환호했고, 강단 위에 위치한 두 나라의 학생들의 분위기는 그 어느 때보다 진지했어요. 하준이 먼저 입을 열었어요. 독도는 역사적으로 그리고 법적으로 명백히 한국의 영토입니다. 조선시대부터 이어져 온 문헌들은 독도가 한국의 고유 영토였다는 사실을 명확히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천사백오십사 년에 발행된 세종실록 지리지와 천오백삼십일 년의 신증동국여지승람에서는 독도가 분명히 조선의 영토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외에도 조선 후기의 문헌들, 예를 들어 십구 세기 말의 동국여지지 역시 독도를 한국의 영토로 명시하고 있습니다. 민지가 이어서 발언했어요. 뿐만 아니라 독도는 현재 한국이 실효적으로 지배하고 있는 영토입니다. 대한민국 정부는 독도에 주기적으로 경찰 인력을 파견하고 있으며 독도에 거주하고 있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천구백오십이 년 대한민국은 이승만 라인을 통해 독도를 한국의 영해로 선언했으며 그 이후로 독도는 지속적으로 한국의 실질적 관할 하에 있습니다. 국제법적으로도 실효적 지배는 영유권 주장에 있어 매우 중요한 요소입니다. 한국 학생들의 입장을 듣던 저는 교수님이 말씀하신 실효지배라는 단어에 집중할 수밖에 없었어요. 아마 저뿐만 아니라 대다수의 학생들도 교수님이 언급한 실효지배라는 단어에 초점을 맞췄기 때문에 한국이 유리한 쪽으로 분위기가 흘러갔죠. 하지만 한국 측의 주장이 끝나자 일본 측 대표인 케니치가 코웃음을 치더니 일어나 강단 중앙으로 나오며 한국 측의 주장을 반박했어요. 일본에서는 다케시마라고 불리는 이 섬은 천구백오 년 일본이 공식적으로 자국 영토로 편입한 이후부터 일본의 영토였습니다. 당시 일본 정부는 다케시마를 시마네현 오키도서군에 속하게 하였고 일본인들이 이 섬을 실효적으로 지배하기 시작했습니다. 한국이 주장하는 조선시대 문헌들은 독도와 울릉도를 혼동한 것으로 현대에 와서도 이 문헌들을 통해 독도 영유권을 주장하는 것은 무리가 있습니다. 나오미도 케니치를 따라 일어서서 강단 중앙으로 나오며 추가 발언을 이어갔어요. 천구백오십일 년 샌프란시스코 강화조약에서도 다케시마는 일본 영토로 인정되었습니다. 이 조약은 국제적으로 일본의 영유권을 확인한 것이며 한국이 주장하는 이승만 라인은 국제사회에서 인정받지 못한 일방적인 선언에 불과합니다. 한국의 실효적 지배 주장은 불법 점거에 지나지 않으며 일본은 이를 강력히 반대합니다. 말을 마치고 일본 학생들이 다시 자리로 돌아가 다리를 꼬고 앉았어요. 분위기가 한층 과열되는 양상에 이를 지켜보던 학생들은 미쳤다, 정말 재밌다 등의 반응을 보이며 더욱더 몰입하게 되었죠. 하준이는 이를 놓치지 않고 재반박했어요. 케니치 하구가 언급한 천구백오 년의 다케시마 편입은 일본이 제국주의적 야망을 드러내던 시기에 이루어진 불법적 행위였습니다. 일본이 한반도를 강제 병합한 천구백십 년 이후 독도는 명백히 일본의 불법 점령하에 있었습니다. 또한 샌프란시스코 강화조약에서 독도에 대한 명시적인 언급이 없었기 때문에 이를 일본의 영유권 인정으로 보는 것은 잘못된 해석입니다. 민지도 내용을 덧붙였어요. 또한 독도에 대한 국제사회의 판결이 이루어진 적이 없기 때문에 한국이 실효적으로 지배하고 있는 지금의 상태가 가장 중요한 요소입니다. 독도는 단순한 영토 문제가 아니라 한국의 주권과 자부심을 상징하는 중요한 부분입니다. 양측의 주장은 점점 더 날카로워지기 시작했어요. 각자가 준비해온 자료와 논리들이 쏟아져 나오면서 강의실의 분위기는 그 어느 때보다 뜨거워졌어요. 학생들은 그들 각각의 주장을 경청하며 고개를 끄덕이기도 하고 때로는 반박하는 표정을 짓기도 했어요. 이 토론은 단순한 학문적 논쟁을 넘어서 각국의 역사와 감정이 얽힌 매우 복잡한 주제라는 것을 다시 한번 실감하게 되었죠. 토론이 이전의 주제들보다 더욱더 열띤 양상으로 고조되면서 교수님은 중간중간 상황을 정리하며 양측의 주장을 정리하셨지만 양국의 입장은 여전히 평행선을 달리고 있었어요. 독도, 다케시마 문제에 대한 한국과 일본 학생들의 뜨거운 토론은 강의실을 넘어 아마도 이 토론을 지켜보는 모든 학생들에게 깊은 인상을 주고 있다는 느낌마저 들었으니까요. 토론이 한창 진행되던 중 교수님이 한국 측 학생들에게 질문을 던졌어요. 하준, 민지 학생, 여러분의 주장이 매우 일리 있습니다. 그렇다면 최근 한국 내에서 독도와 관련된 조형물들이 철거되고 있다는 보도가 있었는데 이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예를 들어 서울 지하철역이나 몇몇 공공기관에서 독도 홍보 조형물을 철거한다는 소식이 들리고 있습니다. 이런 결정이 여러분의 주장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생각해 보신 적 있나요? 순간 강의실이 조용해졌어요. 하준과 민지 모두 예상하지 못한 질문에 잠시 당황했어요. 하지만 하준이 먼저 침착하게 대답하기 시작했어요. 교수님, 독도에 대한 조형물이 철거되는 사례가 일부 보도된 것은 사실입니다. 하지만 그것이 독도 영유권에 대한 한국의 입장을 약화시키는 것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한국은 이미 독도가 우리의 고유 영토라는 것을 역사적으로, 법적으로 증명했으며 그 증거는 변하지 않습니다. 하준의 말을 이어서 민지가 덧붙였어요. 저희는 한국 정부가 독도와 관련된 구조물을 철거하는 이유가 다른 부분에서의 효율성 문제나 공간 활용과 관련된 결정이라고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결정이 독도가 한국의 영토라는 사실을 약화시키는 것은 아니라고 봅니다. 독도는 단지 조형물로 표현되는 것이 아니라 그 자체로 한국의 주권을 상징하는 섬이기 때문에 조형물의 유무가 우리나라의 영유권 주장에 본질적인 영향을 미치지 않습니다. 교수님은 고개를 끄덕이며 추가 질문을 던졌어요. 그렇다면 한국의 젊은 세대가 독도에 대해 가지는 감정은 어떻다고 생각하십니까? 이러한 조형물 철거가 독도에 대한 관심이나 애착에 영향을 줄 수 있다고 보나요? 민지가 잠시 생각한 후 대답했어요. 물론 시각적으로 독도를 상징하는 구조물이 줄어드는 것이 젊은 세대에게 부정적인 영향을 줄 가능성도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한국의 교육 시스템에서는 독도에 대한 역사적 사실을 꾸준히 가르치고 있고 많은 젊은이들이 독도에 대한 강한 애착을 가지고 있습니다. 독도는 우리의 역사, 그리고 국가 정체성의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그 중요성은 쉽게 사라지지 않을 것입니다. 일본 측 학생들, 케니치와 나오미는 이 대답을 듣고 불편한 표정을 지었어요. 그들은 독도 문제에 대해 자신들의 주장이 받아들여지지 않자 다시 반격을 준비하는 듯했어요. 케니치가 손을 들어 발언권을 요청했어요. 한국 측에서 주장하는 역사적 증거는 저희가 보기에는 불충분합니다. 일본 역시 일본해와 다케시마의 영유권을 찾아오기 위한 교육을 어릴 때부터 실시하고 있고 이를 바탕으로 한 교육 시스템은 매우 디테일하고 확실한 증거들을 보여줍니다. 물론 한국처럼 저희도 다케시마에 대한 홍보를 장려하기 위한 포스터, 전단지 등을 행하고 있고요. 독도, 다케시마에 대한 영유권 주장은 단순히 과거의 기록만으로 결정될 수 없습니다. 또한 한국에서 독도 홍보가 줄어들고 있다는 것은 한국 내부에서도 이 문제에 대한 관심이 줄어들고 있음을 의미하는 것 아닌가요? 하준이 차분하게 대답했어요. 저희는 그렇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독도 문제에 대한 한국 국민의 관심은 여전히 높으며 조형물의 유무가 그 관심을 대변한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독도는 저희의 영토이며 그 사실은 변하지 않을 것입니다. 이렇게 논쟁은 계속되었고 양측의 주장은 점점 더 치열해졌어요. 교수님은 중간중간 논의를 정리하면서 양측의 주장을 정리하셨지만 학생들의 감정은 이미 상당히 고조된 상태였죠. 독도 문제에 대한 논의는 단순한 학문적 토론을 넘어서 각국의 정체성과 자부심이 걸린 문제라는 것이 강하게 드러났어요. 토론을 멈추고 학생들을 자리로 돌려보내고 난 후 우리들을 바라보며 교수님은 말씀하셨어요. 오늘 여러분이 본 것처럼 국제관계학에서는 아주 면밀히 양측의 입장을 반영하고 분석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지구촌의 육지는 한정되어 있고 오랜 역사를 바탕으로 나라들이 형성되어 왔습니다. 수많은 전쟁이 일어났고 서로가 자신의 영토를 키우기 위해 수많은 조상들이 죽어나갔죠. 현대에 접어들어 모든 국가가 다 같이 지구라는 하나의 행성에 모여 서로 자원과 영토를 공유하고 있다는 것을 인지하고 무력과 감정보단 평화와 화합으로 앞으로의 지구촌 사회가 형성되어야 함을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각국과의 관계를 논의할 때 감정적인 방향성은 옳지 않다는 것을 오늘의 토론을 통해 느끼셨을 것입니다. 교수님은 학생들을 한번 둘러보며 이어서 말씀하셨어요. 오늘 토론에 참여한 학생들 중에서도 감정이 앞선 발언이 있었죠. 물론 자국을 사랑하는 마음, 애국의 마음을 가지는 것은 매우 훌륭한 일입니다. 그러나 국제관계학을 전공하는 여러분은 논리와 이성을 바탕으로 학문을 공부하고 이를 통해 세계를 이해하고 더 나아가야 합니다. 그리고 평화롭게 피해보는 인류가 없이 지구라는 하나의 행성이 발전해야 합니다. 생명은 소중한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이 보여준 열정과 노력은 매우 흥미로웠습니다. 토론을 위해 많은 준비를 해온 여러분 모두에게 박수를 보내드립니다. 교수님의 말이 끝나자 강의실 안은 박수 소리로 가득 찼어요. 학생들은 서로를 격려하며 오늘의 토론이 단순히 지식을 나누는 자리를 넘어 서로의 생각과 감정을 나누는 중요한 시간이었음을 느낄 수 있었어요. 토론이 끝나고 토론에 참여한 각국의 학생들은 무리를 지어 강의실을 빠져나갔고 저와 제 친구들은 손에 땀이 나는 토론의 열기에 대한 얘기를 나누며 강의실을 나왔어요. 단순히 관전만 했을 뿐인데 몰입을 해서 그런지 출출해서 학생 식당으로 점심을 먹기 위해 친구들과 이동했죠. 음식을 트레이에 받아 빈자리를 찾아 테이블로 이동하던 중 흥미로운 광경을 목격했어요. 토론에 참여한 한국과 일본 학생들이 각각 다른 테이블에 앉아 있었고 토론에서 다루었던 주제가 여전히 머릿속을 맴돌고 있는 듯한 분위기였죠. 테이블 사이 통행로를 사이에 두고 다른 색깔의 불꽃이 일렁이는 모습이 보였어요. 서로에 대한 감정이 아직 사그라들지 않았는지 말없이 식사를 하고 있었죠. 저는 이 또한 하나의 볼거리가 될 것 같다는 생각에 친구들과 자연스럽게 두 나라의 테이블 근처에 앉아 그들의 분위기를 살피며 식사를 시작했어요. 식사가 한창일 때 갑자기 일본 학생 케니치가 일어나 한국 학생들 쪽으로 다가오더니 비아냥거리는 듯한 목소리로 말했어요. 한국이 요즘 케이팝이나 드라마로 인기를 끌면서 독도 문제에 대해서도 목소리를 높이고 있는 것 같은데 솔직히 너무 저질이네. 그래봤자 한국은 아직 힘이 없어. 그걸 인지해야지. 어릴 때부터 우리는 다케시마가 우리 땅이라는 교육을 받아왔어. 언젠가 우리 땅을 되찾을 거야. 일본 학생들의 도발에 한국 학생들은 일부러 반응하지 않으려 했지만 불쾌한 표정을 감추지는 못했어요. 그러던 중 지나가던 중국 학생 리웨이가 무심한 듯 한마디 던졌어요. 한국이 과거나 지금이나 작은 나라라서 자기네 땅 뺏기기 싫어서 발버둥 치는 거야. 더 작아지는 게 싫거든. 리웨이의 말에 일본 학생들은 웃음을 터뜨렸고 한국 학생들 사이에서 분노가 일었어요. 민지는 잡고 있던 스푼을 움켜쥐고 부들부들 떨기까지 했죠. 하준은 그런 민지의 스푼을 잡아내려놓으며 민지를 달랬어요. 그리고 깜짝 놀랄만한 일이 벌어졌어요. 하준이 테이블에서 천천히 일어나더니 리웨이와 케니치 앞으로 다가갔어요. 저는 민지를 대신해 하준이 리웨이와 케니치와 싸움이 붙는 줄 알았어요. 그런데 하준이의 표정은 미소를 짓는 밝은 표정이었죠. 그리고 하준이 표정과는 다른 냉정하고 근엄한 목소리로 말하기 시작했어요. 맞아. 우리나라는 작아. 하지만 그 작은 나라가 지금까지 발전해왔고 앞으로도 그렇게 할 거야. 너희들이 어떻게 말하든 독도는 우리 땅이고 우리는 우리 길을 갈 거야. 순간 마치 짝이라도 한 듯 식당 안은 순간 정적이 흘렀어요. 알고 보니 식당에 있던 모든 학생들이 그들을 예의주시하고 있었던 거예요. 서로 눈치를 보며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다는 표정을 공유하고 있던 그 순간 어디선가 박수 소리가 들려오기 시작했어요. 그 소리의 주인공은 한 흑인 학생이었어요. 흑인 학생은 하준을 바라보며 박수를 치고 있었고 흑인 학생은 한국의 행운이 가득하길이라는 말과 함께 박수를 더욱 거세게 쳤어요. 그가 시작한 박수 소리는 금세 다른 학생들에게도 전염되어 식당 전체가 한국 학생들을 향한 응원의 박수로 가득 찼어요. 민지와 다른 한국 학생들은 그 박수 소리에 감동을 받았지만 고개를 끄덕이며 조용히 그 자리를 떠났어요. 케니치와 리웨이는 이 상황에 크게 당황한 듯 했고 곧 조용히 자리를 떠났어요. 일본과 중국 학생들이 떠난 후 박수 소리가 잦아지며 한국과 중국, 일본을 제외한 다른 나라의 학생들은 이 세 나라가 보여준 장면에 대해 이야기를 나누기 시작했죠. 저는 이 장면을 보면서 한국 학생들이 보여준 강한 자부심과 용기에 감동했고 독도 문제에 대한 그들의 주장이 왜 그렇게 강한지 이해할 수 있었어요. 이 경험을 통해 나는 국제적인 문제와 영유권 분쟁이 단순한 지리적 경계의 문제를 넘어서 각 나라 사람들의 정체성과 자부심이 깊게 얽혀있는 문제라는 것을 깨달았어요. 그리고 앞으로 이런 문제들을 대할 때 단순한 정보나 주장 이상의 것을 이해하고 서로를 존중하는 자세가 얼마나 중요한지 배웠어요. 여러분도 이 이야기를 통해 우리 주변에서 벌어지는 복잡한 문제들에 대해 조금 더 깊이 생각해 보길 바라요. 우리가 다룬 이 주제는 과거의 문제가 아니라 현재와 미래에도 계속해서 영향을 미칠 중요한 사안이에요. 이런 문제들을 마주할 때 서로를 이해하고 존중하는 마음가짐이 필요하다는 것을 잊지 말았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한국의 독도 조형물을 철거한 이유가 궁금해요. 혹시 이것에 대한 결과가 나오면 알려주세요. 이야기를 끝까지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이야기 어떠셨나요? 최근 저도 독도 조형물이 전쟁기념관과 지하철 역사에서 사라졌다는 뉴스를 접한 적이 있습니다. 당연히 우리나라의 땅 독도라는 것을 인지하고 있긴 하지만 자라나는 미래의 아이들에게는 독도를 포기하려는 모양새로 보이기도 할 것 같아 걱정이 됩니다. 독도는 대한민국 우리 고유의 영토입니다. 독도가 우리 땅이라 생각하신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삼백육십오 일 스물네 시간 불철주야 독도의 안전을 위해 고생하는 독도 수비대의 노고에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일본인들에게 한마디 하고 싶습니다. 거짓말하는 거 찔리지? 독도 포기해라. 긴 이야기 끝까지 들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좋은 사연으로 여러분을 찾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